먼저 실제 고객님과의 카톡을 영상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용인동백두산위브더제니스 33평형 매매 가장 괜찮은 시세 문의 주셨습니다. 현재 나와 있는 매물 중 가장 괜찮은 매매 시세는 6.65억에서 8억. 그럼 현재 거래될 만한 매매 시세 및 호객 눈으로 보는 실거주민 후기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1월 4주차 거래될 만한 매매 시세부터 보겠습니다. 28평형은 6.1억에서 6.3억, 31평형 6.5억에서 7.5억, 33평형 6.65억에서 8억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 용인 동백 두산위브더제니스는 경기도 용인시 기흥구 동백동에 위치한 대단지 아파트로 쾌적한 주거 환경과 우수한 생활 인프라를 갖추고 있습니다. 세대수는 총 1187세대이고 단지의 약 40%가 녹지로 조성되어 친자연적인 환경을 제공하는 아파트입니다. 단지 인근의 버스 정류장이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합니다. 주변 주요 도로와의 접근성이 좋아 차량 이용 시 용인 및 인근 지역으로의 이동이 용이합니다. 교육 환경으로는 어정초등학교로 배정이 되며 스쿨버스가 운행 중으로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하며 단지 내 시립 어린이집이 위치한 으뜸 환경입니다. 다음은 실거주민 후기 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후기부터 보겠습니다. 항상 상가 주차장을 입주민이 이용할 경우는 어떻게 되냐고 물어보셨어요. 만약 늦게 들어와서 상가에 주차할 경우는 야간 상가 주차장도 무료라고 하네요. 바로 두 번째 후기 보겠습니다. 아무래도 아이들이 초등학교가 중요한데 초등학생 어정초 배정인데 스쿨버스가 있다고 들었는데 어떻게 운영되는지 물어봤는데요. 우선 셔틀버스는 아침 8시부터 5분마다 있다고 하네요. 오후 1시부터 3시까지는 15분마다 있다고 합니다. 셔틀 도우미 선생님들이 다 봐주셔서 오히려 안전하다고 하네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물 접수 및 문의는 상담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